안녕하세요, 쎄셉입니다. 오늘은 점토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쫀쫀점토인데 쫀쫀 흘러내려요. 전 흘러내릴 줄 몰랐거든요. 준비물 4개 들어가고 전 유통이 할 거예요. 일단은 천점을 그냥 원하는 양 해주시고, 어차피 전 이 정도 양쯤 했는데 이 정도 됐으니까 천점이랑 클레이를 준비해서 한 클레이는 얘가 이 정도면 이 정도만 대충 넣어주세요. 저는 이렇게 안 섞고 그냥 여기 넣어버려서 섞어가지고 오래 걸렸거든요. 그러니까 넣기 전에 이렇게 해주세요. 이거 실험하다 발견한 거라 100% 제 추출입니다. 출처 밝히고 해주세요. 쎄쌩님이라고 해주세요. 출처를 밝힐 땐 쎄쌩이라고. 그럼 약간 뻑뻑한 점토가 됩니다. 이 상태에서 2개 들어갔죠? 여기도 2개 넣고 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섞어주세요. 이거는 손에 묻으면 그냥 하고 좀 있으면 바로 없어져요. 근데 얘를 통을 좀 높은 거 해주셔야지 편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반을 가르고 계속 저어주시다 보면 되거든요. 저는 이게 덩어리가 좀 남아있는 상태에서 하룻밤 그냥 냅뒀어요. 내일 하려고. 오늘, 그러니까 오늘 하려고 흘러내립니다. 참고로. 물은 하면서 더 넣어주셔야 돼요. 그리고 딱풀을, 얘인가? 딱풀을 넣어주시는 거예요. 저는 오늘 이거 남은 거 하겠네요. 이 정도? 이렇게 그냥 싹싹 들어서 얘를 잘 섞어줘야 돼요. 근데 딱풀도 먼저 섞어주면 좋긴 한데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요거에 되는데 이게 조금 덩어리 큰 거만 없애주시고 덩어리 조그만 것들만 남겨주시고 다음날에 약간 되거든요. 근데 그때 약간 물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 물은 무시하고 그냥 저어주시면 저처럼 아까 요런 것처럼 돼요. 이런 것처럼. 저는 물을 더 넣도록 할 거고요. 물이 이게 부족해요. 쟤네를 다 녹여야 돼요. 물로. 많이씩, 조금씩 적당량씩 여러 번 넣어주는 게 좋아요.
전 그냥 이것저것 넣으면 어떻게 될까 점토 만들 생각 안 했거든요. 얘랑 막 뽑아주면서 이렇게 이런 숟가락으로 해줘야지 이렇게 누를 수 있어서 편해요. 저 그리고 오늘 다이소 갔다 왔는데 포장용품만 샀어요. 배돌 재료 사려고 했는데 배돌 재료는 다음에. 우와! 얘가 이렇게 흐르니까 여러분 큰 통 해주시길. 이렇게 닦았다. 이거는 그냥 이렇게 손으로 해주시면 이렇게 막 흘러내리니까 불편할 것 같아요. 오늘 진심 많이 넣어야 돼요. 완성작은 처음에 보셨죠? 그거가 됩니다. 요거는 아이스크림 표현할 때도 좋고 굳으면 꽤 표현하기 좋은 점토가 돼요. 아이스크림 같은 걸. 근데 전 쫀득 점토라고 이름을 지었기 때문에 용도는 아이스크림 표현, 크림 표현 같은 게 됩니다. 지금 얘가 묽은데 얘네가 다 녹으면 얘네까지 포함되니까 묽진 않을 거예요. 처음처럼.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됩니다. 얘가 지금 안 녹잖아요. 다 안 섞이는데 이거 진심 그냥 큰 뭉탱이만 없애주시면 끝납니다. 저는 너무 길면 잘 안 올라가니까 여기까지는 하고 뿅 갈게요.